안녕하세요. 청장년선교회 남부연회연합회 회장 윤승재 권사입니다. 오늘 팔월 십오일을 맞아서 제이십칠 회 이천이십 년 통일기도회를 열방교회에서 많은 성도들과 함께 모여서 기도회 드릴 수 있게 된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통일을 잃어버린 세대라고 합니다. 우리 다음 세대가 이 통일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는 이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계속해야 될 줄 믿습니다. 금번 팔 일오 통일기도회가 코로나 상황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열렸지만 이 기도의 불씨를 전할 수 있는 그러한 기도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청장년 선교회에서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가 미자립교회와 불이웃을 위한 기술봉사입니다. 그래서 청장년들이 물질과 또 본인들이 갖고 있는 재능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그런 차원에서 저희들이 기술봉사를 하고 있습니다. 특별히 금년은 오십 일간 지속된 폭우로 인해서 많은 교회들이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지하교회들은 침수가 되고 또 누수가 되고 또 어려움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데, 이러한 교회들을 돕기 위해서 청장년선교회에서는 그 기금을 마련하고자 하는 일환으로 사랑의 돈가스를 구월 오일 날 하늘문교회에서 개최하기로 하고 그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어렵고 힘든 상황이지만 교회들에게 희망이 되고 도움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또 이 일에 남부연회 평신도들이 함께 모여서 교회들을 세우고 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데 저희들이 사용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길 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청장년 한번 화이팅 하겠습니다. 청장년!